자, 여기, 여기 밭이 오백 평입니다. 오백 평인데 이거 놀리면은 벌금 많이 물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비닐으로 덮었어요. 풀이 많이 날까봐 비닐으로 덮어가지고 여기 뭐 깨나 들깨나 또 위쪽에는 고구마 그렇게 심을 예정입니다. 저기에 자두한쌤이 삽질을 하고 있네요. 이 자두한쌤이 갈리기로 이 골을 다 탔어요. 이제 완전 농부예요. <laughs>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차이점이 뭔가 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 줄이 곧아요. 곧, 곧은데 자두한쌤은 갈리기를 원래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지난번에 한번 해보고 이번에 두 번째 해보니까요, 자두한쌤이 한 골은 이렇게 굽었어요. 그래서 비닐로 덮기가 너무 힘들어요.
비닐로 멀치.
응, 응. 보세요. 이게 직선이 쫙 돼야 되는데 이게 곡선 돼가지고 다. 이거 부채꼴 <laughs> 모양이네요. 이렇게. 자, 자두한쌤이 땀을 뻘뻘 흘리고 지금 어, 땅이 고르지 않는데 그 고르고 있어요.
이거요. 이월 달에 트랙터 하는 형님한테 부탁해가지고 트랙터로 한번 싹 갈아놓고 이제 어제 동네 분한테 갈리기를 빌려서 두둑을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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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제 오후부터 이렇게 비닐 멀칭을 어, 우리 부부 둘이서 하고 있는데,
오전부터 했죠. 아홉 시에 밥 먹고 와가지고 오전에 하고 또 가가지고 점심 먹고 또 와서 또 했죠.
아, 그렇습니까?
어.
뭐 하루, 하루 종일 일이 생각이 헷갈리네.
착각을 하네.
하루 종일 일이 정리가 안 됩니다. 이렇게 오락가락 하면서. 아, 그, 그래.
아, 웃긴다. 어제 그렇게 잘했는데.
어제 그래. 아니, 난 어제 오전에 아침 일찍부터 골 두둑 만들었는 것만 생각하고 오후부터 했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나?
응.
아이,
이게 깜빡깜빡해요.
치매 증세가 있나. 큰일입니다.
아, 어제 얼마나 힘들었는지.
아, 오늘, 오늘 또 아침 일곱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, 아,
그래서 또 땀을 뻘뻘 흘리면서.
춥다고 옷 긴 거 한 개씩 더 입고 왔는데 지금 몇 골 하다가 뭐 웃통 다 벗, 벗었습니다. 아, 이 오백 평 정도 되는데 엄청 힘드네요.
다음에 이제 깨 심고 나면 또 올 때 또 보여드릴게요.
여기는 들깨와 참깨, 고구마, 둘레에는 옥수수 이렇게 심을 예정입니다.
조금만.
아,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마무리 되겠습니다.